자, 그럼 이제 창원 삼총사가 사는 집 구경 좀 시켜주세요.
이 집의 가장 큰 자랑거리부터 볼까요? 마당에서 쪽문을 열고 들어가 우측으로 돌면
어우, 야, 운동장이다. 넓다. 와.
집보다 더 넓은 잔디밭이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이게 이제 미소랑 엄지, 척의 그 전용 운동장의 셈이 아니에요. 그죠?
그쵸?
아유, 부럽네.
이쪽이 저희 강아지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전용 운동장인데 여기 원래 다 전부 밭으로 이용하고 있었는데 저희를 위해서, 할머니랑 저를 위해서 막 가꾸어 주신 공간이에요.
잔디밭에서 뛰어놀던 미소와 척이 달려간 곳은 저 파란 지붕을 이고 있는 공간. 바로 두 녀석의 집입니다. 추운 겨울을 제외하곤 이곳에서 생활한대요.
근데 담이 굉장히 높네요.
시각 하운드다 보니까 새벽이든 밤이든 뒤쪽에 밭에 고양이들도 많고 빨리 움직이는, 빨리 지나가면 얘들이 반응을 하거든요. 쫓아가고 싶어 하고 짖기도 하고. 그래서 이 부분을 막아서 아예 밖에 시야가 안 보이게 이번에 <laughs> 올해 여기는 정비를 했어요.
민수 씨와 할머니의 집도 궁금하시죠?
제가 어렸을 때 살다가 저는 마산으로 나가고 이제 할머니가 거주하고 계시던 집이었는데요.
문이며 거실 마루까지 원목으로 가득합니다.
전형적인 저 할머님 댁이에요. 그죠?
<laughs> 사실 여기는 민수 씨가 어릴 적 부모님과 함께 살던 집이래요. 민수 씨가 중학교에 입학하면서 마산 시내로 이사가고 그때부터 할머니가 들어와 사셨다고요. 그리고 삼 년 전 민수 씨만 이 집에 다시 들어온 겁니다.
이쪽이 제 방이에요.
야, 방이 저 단출하네요. 근데 손자와 할머니의 동거는 어떤 계기로 시작이 됐을까요?
제가 창원 시내에서 미소가 아주 어릴 때 같이 살고 있었는데 한 달, 두 달 그냥 나날이 <laughs> 너무 무럭무럭 자라서 그 조그만 집에서는 감당이 안 돼서 정리를 하고 본가로 들어오게 되었는데 본가도 빌라다 보니까 얘가 와다다 뛰면 층간소음도 있고 본가에 들어가서도 쑥쑥 자라가지고 아버지께서 그냥 마당 있는 할머니 집으로 가서 할머니랑 같이 살아라. 그렇게 해서 강아지 데리고 <laughs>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리하여 손자와 함께 살게 된 할머니의 일상은 좀 바빠졌습니다. 손자 먹일 밥상에는 반찬 한 가지라도 더 올리고 싶은 게 할머니 마음이잖아요.
어우, 어우, 호박전, 호박전. 어우. 어이구, 불고기까지. 오늘 생신이에요? <laughs>
혼자 계시면 난 되는 대로 먹지. 여자들 뭐 혼자 있으면 뭐. 아니, 이 개바람에 안 그럽니까? 개바람에 와갖고.
개바람에?
<laughs> 개, 개 때문에 와가지고 있으니까 지도 고생을 하면서 저는.
드디어 할머니와 손자의 식사 시간.
이야, 밥도둑들만 모아놓으셨네, 정말. 아우.
호박도 밭에, 까지도 밭에.
다 밭에 산 거야.
응. <laughs>
맛있네.
사실 할머니는 민수 씨가 미소와 함께 집에 온다고 했을 때만 해도 식구가 이렇게까지 늘어날 줄은 모르셨답니다.
할머니 개를 한 마리 얻었는데 난 있는지 저도 몰랐어요. 저는 개. 개, 개를 데려가면 내가 자주 갈게 이라는 게 전동에. 그래서 그거를 반대로 딱 문에서 어떤 개인가 몰라갖고. 그렇게 해놓고는 좀 이제 딱 데려왔는 게라 개를. 가져갔어요, 방에. 좀 미술 데리고. 아, 냄새 안 납니까? 아무리 씻어도.
지금 생각해도 저 머리가 지끈거리시나 봐요. <laughs>
그러던 어느 날 또 아침에 자고 나니까 하얀 개가 와가 있어요. 하얀 조그만한 개. 또 이게 무슨 개고 이러니까네. 아, 친구가 몽키하겠다 해서 아, 니는 친구 몽키하다 한다, 하겠다고 다 가져오나. 또 어느 날 아침에 또 나온 게 또 그 검은 개가 하나 또 왔는 거라, 얘. 아니, 무슨 말도 한마디 안 하고 눈도 없이 그래, 개가 또, 또 오느냐. 이래. 내가 어저께 했으면은 맨 처음에는 야, 개를 택할래, 할머니를 택할래 했을까?
대답은 뭐라고 뭐라고요?
안 하대요. <laughs>
그날 밤 견사를 찾은 민수 씨. 종일 노느라 바빴던 녀석들의 털을 만져주며 재울 준비를 합니다. 민수 씨의 손길이 마냥 좋은 막둥이 척. 그리고 미소와도 애틋한 밤 인사를 나누죠.
잘자, 오늘도 더운데 고생했어.
미소는 금방 잠들겠는데요.
적은 이미 꿈나라에 갔습니다. 평온한 밤입니다.
할머니께서는 야, 왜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애들이 크냐, 또 왜 데리고 왔냐, 그 말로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
근데 행동은 우리 아이들이 예뻐해 주는 모습이 아, 진짜 너무 보기 좋았어요.
네. 그쵸.
네.
예, 다 같이 식구들이 잘 지내는 거 정말 보기 좋습니다.
그러면 예. 네.
사실 할아버지가 십 년 전에 세상을 떠나시면서 할머니는 수면제 없이 잠을 못 주무실 정도로 힘들고 또 외로워하셨는데요.
아이고, 어떡해. 음.
이 손자가 세 녀석들 데리고 이제 들어온 셈이잖아요. 그 후부터는 그냥 할 일이 많아지긴 했지만 사는 재미도 그만큼 늘어서 지금 없이 좋아하신답니다.
네. 네. 사실 뭐 할머니도 예, 외롭지 않고 좋으시겠지만 진짜 수혜자는요, 바로 민수 씨하고 반려견들이에요.
네. 어, 맞아요.
아까 저 민수 씨 저 할머니가 밥 차려주는 거 보셨죠?
오, 네.
와, 진짜 산의 진미야, 산의 진미. 거기다가 우리 반려견들 그 묵은밥 누가 챙겨줘 그거를?
네. 맞아요. 네, 할머니가 정말 손이 크셔서 오늘 보신 건 세 발의 피랍니다.
맞아요.
일단 달걀을 삶았다도 한 판, 고구마도 삶았다 그냥 한 솥 이렇게 하도 그냥 먹을 걸 잘해주시니까 오히려 민수 씨하고 반려견들이 체중 관리를 해야 된대요.
음. 아이고. 진짜 우리 민수 씨가 행복한 고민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행복에 겨운 손자와 반려견들 만나러 또 가보시죠. 하늘이 꼬물꼬물한가 싶더니 다행히 해가 났습니다. 바지런한 할머니와 민수 씨는 텃밭에서 채소 수확 중.
아, 대파가 저 엄청 실한데요.
민수야, 이 다랑이 들어라.
아니, 근데 저 두 식구가 먹기에는 좀 너무 많은 양 아니에요?
다 쓸 데가 있답니다.
아, 그래요?
조금이라도 뭐 큰 도움은 아니지만 조금 도움 되라고 그러지.
민수 씨한테 도움이 되라고 농사를 지으셨다고요?
네.
응?
민수 씨가 조금 전에 수확한 채소를 들고 집을 나섭니다.
무공해다, 무공해.
<laughs> 할머니 갔다 올게요. 아, 잘 쓸게.
할머니 댁에서 걸어서 십 분. 이 식당이 민수 씨의 일터입니다. 부모님과 함께 가족 경영 중인데요. 민수 씨가 주도적으로 맡고 있대요.
능, 자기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내가 뭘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그런 걸 생각하면서 대학교를 다니면서 커피가 너무 좋아가지고 개인 카페 가서 배우면서 커피 일을 하다가 또 기회가 돼서 프랜차이즈 카페를 했어요. 이 년 정도 하고 자리를 잡아서 그 어머니랑 여동생이 계속 카페를 하게 되었고 저는 다른 일을 찾아서 시작하게 된 거예요.
아니 근데 왜 하필 설렁탕 집을 고른 거죠?
제가 설렁탕 곰국을 좋아해가지고 <laughs> 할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끓여주셨거든요. 식당도 그래서 시작했는데 식당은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이제 칠 개월 된 초보 사장님. 하지만 민수 씨의 마음가짐은 수십 년 전통의 설렁탕집 사장님 못지않답니다.